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7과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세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19장 19절 말씀. 사랑이가 소망이와 놀이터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어요. 그런데 그만 사랑이가 꽈당 넘어졌어요. 사랑이가 아파서 울고 있어요. 소망이도 옆에서 같이 울음이 나왔어요. 이때 사랑이와 소망이는 엄마가 생각났어요. 엄마! 함께 엄마를 큰 소리로 불렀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누구를 부르나요? 우리도 아빠, 엄마, 또 선생님을 불러요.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누구를 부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부를 때 꼭꼭 도와주시는 분을 알아보아요. 앗수르 군대가 남왕국 유다에 쳐들어왔어요. 앗수르는 아주 강해서 다른 나라들과 싸워 모두 이겼어요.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 멸망했어요. 앗수르 왕이 보낸 신하는 유다 백성들 앞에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들에게 겁을 주었어요.
<laughs> 이제 항복해라. 항복이라뇨? 이 어리석은 유다 사람들, 너희가 믿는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강하다는 걸 아직도 모르겠어?
엄마, 무서워요.
이때 유다의 왕은 바로 히스기야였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렸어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우상을 쾅쾅 부수고 허물었어요.
우상들을 없애야 해. 이것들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야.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려는 히스기야의 마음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셨어요. 이런 히스기야 왕에게 몹시 어려운 일이 생긴 거예요. 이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 저 강한 앗수르 군대를 어떻게 해야 하나? 전쟁을 준비해야 할까? 주변 나라에 도움을 청해야 할까? 아니지, 아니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기도를 해야겠어.
히스기야 왕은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힘센 앗수르 나라가 우리나라에 쳐들어오려고 합니다. 하나님, 저 앗수르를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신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히스기야 왕에게 말씀하라고 보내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님, 어서 오십시오. 왕이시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앗수르는 유다를 해치지 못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으악, 불이야! 적군이다! 도망쳐라!
바로 그날 밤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앗수르 군대를 모두 무찔렀어요. 앗수르 왕과 남은 군사들은 무서워하며 자기 나라로 도망쳤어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셨어요. 히스기야 왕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왕이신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꼭 들어주세요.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